양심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배웠지만 세상은 우리를 비웃습니다. 정직하게 살고 사랑하며 살고 진리를 따라 살겠다고 다짐했지만 오히려 오해받고 따돌림 당하고 지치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렇게 말하고 싶어지죠. 주님, 더 이상은 못하겠습니다. 왜 이 어려운 길을 걷게 하셨는지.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이런 마음을 품었다고 해서 예레미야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정말 믿음이 없어서 이런 소리를 하겠습니까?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장 깊이, 가장 실존적으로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고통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다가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하나님 때문에 고통스럽습니까? 기도가 무겁고 사명이 버겁고 말씀이 짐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레미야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사람의 자리에 있는